조리개는 사람의 눈과 같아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조리개를 닫을수록 F 숫자는 커지고 피사체와 배경 전체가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조리개를 열수록 F 숫자는 작아지고 원하는 피사체를 제외한 배경이 흐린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배경 흐림 효과가 있는 감성 사진을 찍고 싶다면 F 숫자를 작게. 캐논이지 조리개. 셔터 스피드는 눈을 깜빡이는 속도와 같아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빠른 셔터 스피드는 움직이는 피사체가 정지된 것처럼 찍을 수 있습니다. 느린 셔터 스피드는 움직이는 물체의 궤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움직임의 궤적을 찍고 싶다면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캐논 Easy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는 빛에 대해 예민한 정도를 말합니다. 아이에스오를 낮추면 사진이 어둡게 찍힙니다. 아이에스오를 높이면 사진이 밝게 찍힙니다. 아이에스오를 지나치게 높이면 노이즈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촬영 환경이 어둡다면 아이에스오를 조금씩 높여보세요. 캐논 Easy 아이에스오. 화이트 밸런스는 흰색을 흰색으로 보이도록 색온도를 조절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진의 색감이 실제와 다르다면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해보세요.
화이트 밸런스 설정을 바꾸면 실제 색감과 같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원하는 색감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싶다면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하세요. 캐논 Easy 화이트 밸런스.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값의 조합을 사용하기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P모드는 카메라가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값을 알아서 맞춰주는 자동 모드입니다. 에이브이 모드는 조리개를 조절하면 셔터 스피드가 자동으로 설정되는 모드입니다. 티비 모드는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면 조리개 값이 자동으로 설정되는 모드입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우리는 초보. 지금은 P모드의 힘을 믿으세요. 캐논 Easy 촬영 모드. 촬영을 하다 보면 사진이 약간 어둡게 혹은 밝게 찍힐 때가 있습니다. 이때 노출값을 플러스로 올리거나 마이너스로 낮추어 설정하여 적절한 밝기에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노출 보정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사진이 어둡게 찍힌다면 노출 보정 값을 조금씩 올려보세요. 캐논 Easy 노출 보정. 초점 거리를 바꿀 수 있는 렌즈를 줌 렌즈라 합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더 넓은 화면을 찍을 수 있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먼 거리의 피사체를 당겨 찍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렌즈 하나로 다양한 사진을 찍고 싶다면 줌 렌즈를 사용하세요. 캐논이지 줌 렌즈. 줌 기능이 없고 초점거리가 고정된 렌즈를 단렌즈라 합니다. 광각 화각을 사용하면 인물과 함께 웅장한 배경을 찍을 수 있습니다. 망원 화각을 이용하면 인물이 부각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배경 흐림이 강한 감성 인물 사진을 찍고 싶다면 조리개 값이 낮은 단렌즈. 캐논이지 단렌즈. 촬영한 이미지는 제이피지 또는 RAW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RAW는 전문적인 후보정이 가능한 결과물이고 제이피지는 카메라 내에서 보이는 것과 유사한 색감으로 자동 보정이 되는 결과물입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초보자는 전문적인 후보정이 필요 없는 제이피지 파일로 촬영하세요. 캐논이지, RAW, 제이피지. 초점을 맞추는 방식에 따라 자동 초점과 수동 초점으로 나뉩니다. 엠에프 설정 시 렌즈의 포커스링을 돌려 원하는 포인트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에이에프 설정 시 원하는 포인트를 향하여 반셔터 혹은 엘시디 화면 터치를 하면 자동으로 초점이 맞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빠르고 쉽게 포커스를 맞추고 싶으면 에이에프로 설정하고 촬영하세요. 캐논이지 에이에프, 엠에프. 자동 초점은 고정된 사물을 찍을 때와 움직이는 사물을 찍을 때 각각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원샷 에이에프는 반셔터를 눌러 맞춘 초점 영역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에이아이 서보 에이에프는 반셔터를 누르는 동안 피사체의 움직임을 따라다니며 계속 초점을 맞춰줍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고 싶다면 에이아이 서보 에이에프. 캐논이지 에이에프 동작. 초점이 자동으로 맞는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넓은 영역에서 피사체의 움직임에 맞춰 초점을 빠르게 맞추고 싶다면 존 에이에프. 정지한 작은 피사체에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고 싶을 때는 스팟 에이에프. 움직이는 인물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면 얼굴 트래킹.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움직이는 인물 사진을 잘 찍고 싶다면 얼굴 트래킹. 캐논이지 에이에프 영역. 하나의 사진에 밝고 어두운 영역이 모두 존재할 경우 두 영역 모두를 표현할 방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창밖의 밝은 피사체에 노출을 맞추면 실내 공간은 매우 어두워집니다. 반대로 어두운 공간에 노출을 맞추면 창밖의 피사체는 매우 밝아집니다. 이렇게 하나의 사진의 밝고 어둠의 차이가 매우 클 경우 밝고 어두운 사진을 여러 장 촬영하여 합성해주면 전체적으로 밝기가 안정적인 색감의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이를 에이치디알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역광에서 사진을 촬영할 땐 HDR 모드. 캐논이지 HDR.